안녕하세요. 폴라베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모래점토를 가지고 와봤어요. 제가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실패를 해버렸어요. 네, 어쨌든 착오가 생겨가지고 이거는 이제 모래점토고요. 이게, 이거는 다 완성된 모래점토예요. 보시면 네, 일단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종이컵, 종이컵, 섞을 통, 섞을 통, 그리고 도르코칼. 색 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필요 없어요. 도르코칼하고 파스텔, 그리고 식용유. 저는 카놀라유를 했고요. <clears throat> 핸드크림, 밀가루. 저는 부침가루로 했고요. 그럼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소개 안 한 것도 있는데 섞을 것도 필요해요. 아까 나무젓가락, 저는 나무젓가락으로 할 거고요. 네, 먼저 여기다가 밀가루를 넣어주세요. 자신이 만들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세요. 네, 저는 한 이 정도. 많이는 안 할 거고요. 아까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초록색으로 색을 낼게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을 내주세요. 안 보이시죠? 진하게 내고 싶으면 많이, 연하게 내고 싶으면 조금. 네, 저는 한 이 정도 했고요. 이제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. 그러면 점점 색이 나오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색이 나오죠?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식용유를 넣어주세요. 적, 어, 저는 한 이 정도. 이거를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요, 기름이 그래가지고 적다, 어, 보시면 이제 밀가루의 양에 따라서 이제 틀리죠. 이제 저는 한 이 정도 좀 더 넣고 올게요. 엄마야! 죄송합니다. 근데 저는 많이 안 해서 칸, 그 식용유를 한 두세 번 정도 넣어줬고요.
숟가락으로 양을 재셔도 되고요. 저는 귀찮아서. 네, 그리고 여기다가 이 핸드크림을 넣어줄 거예요. 핸드크림 너무 많이 짜주시면 엄청 기름점토가 돼요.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. 진짜 기름점토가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, 여기에다가 핸드크림을 넣고 섞썩 해줍니다. 한 번, 한두 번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진짜 기름점토가 돼가지고 아예 모래점토가 아니고 기름점토가 돼요. 섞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됐고요. 한번 만져볼게요. 보시면 이렇게 손에는 약간 묻어요. 한번 이거를 꺼내볼게요.